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계속해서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니는데 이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일 절에 그일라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그들의 타작마당을 탈취해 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일라 지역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맞닿아 있는 이 접경 지역에 있는 지역인데, 이제 때마다 추수할 때가 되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추수해 놓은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공격해 와서 타작마당에 심지어 그 잘라놓은 곡식도 아니고 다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쌀을 도정해 놓은 거를 다 먹으려고 준비해 놓은 거를 다 가지고 이제 갔다라는 겁니다. 곡식도 가져가고 가축도 다 빼앗아 가니까 그일라 사람들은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그런 이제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을 때 다윗은 어디에 있었냐면 이 그일라 지역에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아둘람굴에 있었습니다. 당장에 쫓아가려면 쫓아갈 수 있는 거리였는데 지금 다윗의 상황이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그일라 지역에 가서 도와주자니 사울 왕에게 발각돼서 바로 죽임을 당할 것 같고, 또 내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이 자리에 있자니 그일라 지역 이 민족, 내 민족이 너무 괴롭힘을 당하니까 불쌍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 제가 지금 쫓기는 신세입니다. 하나님, 제가 제 상황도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 이 그일라 지역 주민들을 그렇게 괴롭힌다고 하는데 가서 도와줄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죠. 네가 그일라 지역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라. 그리고 그들을 도와줘라. 그 말씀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움직이려고 하는데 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탁 막아서는 겁니다. 다윗이요, 미쳤습니까? 지금 우리도 쫓겨다니는 신세인데 거기 가면 죽임당할 게 뻔한데 우리 코가 석자인데 지금 누가 누구를 도웁니까? 지금 거기 가면 죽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하면서 결사반대를 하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그일라 지역에 쳐들어온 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야 하는, 그들을 쫓아내야 하는 이 외부적인 문제도 있었고, 자신을 막아서는 이 내부적인, 그러니까 자신의 사람들을 이제 해결해야 되는 내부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문제와 내부적인 문제가 다 지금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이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았습니다.
그일라 지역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내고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나한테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당신들이 뭔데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나를 가로막습니까? 당신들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자신을 막아서는 사람들의 말에 어, 진짜 위험할래나? 진짜 가면 죽을래나? 이러면서 마음이 흔들리지도 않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에 막아서는 듯한 그 사람들의 말을 무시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결정한 대로 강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반응하냐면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을 막아서는 사람들과 함께 그 앞에서 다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이 그일라로 가라고 말씀은 하셨는데 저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다릅니다. 이들이 반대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곳으로 가는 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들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함께 갈 수 있도록 다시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도 하나님이 다시 말씀해 주시죠. 그일라 지역으로 가라. 블레셋 사람들을 내가 네 손에 넘겨주겠다. 그러니까 이 응답을 받고서 이제 다윗이 그렇게 결세하던, 결사 반대하던 사람들과 함께 누구 하나 불평불만하지 않고 그일라 지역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내고 구원해내는 그 일들을 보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공동체를 통해서 어떤 일을 진행하실 때에는 어느 한 사람에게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말씀하시고 다 각자에게 다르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한 말씀으로 한 마음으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이 하나 되게 하시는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때는 공동체에게 먼저 같은 소원을 품게 하시고 같은 소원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그 일을 같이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위원회도 다 바뀌고 이제 교구도 바뀌는 교구들이 있죠. 기관 임원들도 새롭게 세워졌고 또 구역장들도 이제 뭐 연임하는 분들도 계시고 새롭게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특별히 이제 기관장이라든지 이 구역장님들이 이 리더십의 자리에서 이끌어 가실 때, 공동체를 이끌어 가실 때 그 함께하는 분들이 내가 이제 리더가 하는 말에 잘 뜻을 모아주고 으쌰으쌰 힘을 다 합해주면 얼마나 리더가 힘이 되고 얼마나 이렇게 도움이 되겠습니까마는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 공동체에 모여있는 사람 수만큼이나 의견이 다르고 뜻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의견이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리더가 자신의 의견을 반대하고 막아서는 사람들에게 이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런 이제 의문을 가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종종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영적인 체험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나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지금 우리 공동체가 이 일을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응답 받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나머지 공동체 사람들은 지금 금시초문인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게 되는 그런 정죄감을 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받았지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들었지 그렇게 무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고 영적인 체험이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교회 안에 세워주신 질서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 되는 일에 방해가 되는 일이라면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영적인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내가 기도해서 응답 받았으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 그냥 막 잔다르크 같이, 그 잔다르크는 좋은 사람이지만 아무튼 이끌어가면 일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부작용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 안에서 시험 드는 사람도 생길 것이고 가만히 조용히 떠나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일들이 또 내가 생각한 대로 해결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결정한 것에 대한 확신이 너무너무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있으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결정한 거에 너무 확신이 있으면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고 싶지 않은 유혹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도 한마디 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건 큰 착각이고 하나님 앞에 엄청난 교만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그럽니다. 칠 절에 보면 이제 사울에게 다윗의 소재에 대한 보고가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사울 왕이 뭐라고 하냐면, 야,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겨주셨구나. 사울이 언제 기도했습니까? 기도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자신의 손에 넘겨줬다고, 다윗을 쫓아가서 죽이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지금 착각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윗을 찾아내서 죽였어야죠. 근데 결코 못 찾습니다. 죽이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죠. 이처럼 기도하지 않고 움직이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계속 헛수고하고 허탕을 치게 되고 그 안에서 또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먼저 그일라 지역에 가서 그들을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았어요. 근데 함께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다르니까 그 자리에서 멈춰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 서로 마음이 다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갈까요 말까요? 가라. 했더니 그 응답을 같이 듣고 한 마음을 품고 그일라 지역에 갔더니 모든 것이 순조롭게 불협화음이 전혀 나지 않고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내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처럼 공동체 안에서 주의 일들을 함께 감당할 때에는, 근데 의견이 서로 다를 때에는 우리가 잠시 멈춰두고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고 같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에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지금 다윗이 그 일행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서 도와줬잖아요. 그들을 구원해냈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은혜를 받은 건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은혜로 갚은 게 아니라 은혜를 배신으로 갚습니다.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 사울 왕이여 하면서 이제 막 이제 고자질을 한 거죠. 지금 당장에 사울이 쫓아와서 다윗을 죽일 판입니다. 왜 배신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이전에 이제 놉 땅에 있던 제사장들이 다윗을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그 사실로 인해서 사울 왕이 쫓아와 가지고 그 놉 땅에 있는 팔십오 명의 제사장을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이 그일라 사람들도 뭔가 두려운 거죠. 야, 사울 왕이 다윗을 싫어하는데 아무리 다윗이 우리를 도와줬지만 이거를 우리가 사울 왕에게 숨기면 어차피 블레셋이 아니라 사울 왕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다 죽일 거다. 이거를 숨기면 안 되겠다 해서 자신의 목숨을 살리고자 다윗을 배신하고 사울 왕에게 이제 고자질을 한 거죠. 그때 다윗은 구 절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왜 에봇을 가져오라 했을까요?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 위에 걸쳐 입는 조끼입니다. 근데 그 조끼 앞에는 이 주머니가 있는데 거기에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는 건데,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믿었던 사람들이었는데, 더군다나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배신을 했잖아요. 얼마나 괘씸했을까요? 지금 그일라 지역에 머무는데 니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하면서 따지는 게 아니라 다윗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울 왕이 지금 쫓아올까요? 하나님, 사울 왕이 왔을 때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저 사람들한테 넘길까요? 어, 사울 왕이 온다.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넘겨줄 거다. 그래요, 하나님? 그럼 저 어디로 가죠? 어떡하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 응답대로 그 이 함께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일라 지역을 떠나 도망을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묻기를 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배신을 당하고 너무 괘씸하고 분노가 차오르고 너무 억울하고 막 어려운 마음이 생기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묻기를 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계속 쫓겨다녔어요. 요새에도 있었고 광야에도 있었고 날마다 숨어 다녔습니다. 사울 왕도 그러한 다윗을 날마다 쫓아다녔어요. 이게 어떤 언제까지만 숨어 다니면 된다, 그러면 공소시효가 끝난다, 이런 게 아니에요. 다윗이 지금 뭐 잘못해서 도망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마냥 도망 다니는 겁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사울 왕이 날마다 해가 뜨면은 늘 명령하는 겁니다. 다윗이 저기 있댄다. 당장 가서 죽여라. 출발. 이러니 다윗이 도대체가 살 수가 없는 거죠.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을 영적으로 죽어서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에 빠지게 만들기 위해서 사단이 맨날 출발해서 쫓아오고 쪼여오고 쪼여오고 맨날 쫓아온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언제까지만 우리가 참고 견디면은 야, 드디어 이제 안 쫓아오는구나 이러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그날까지 쫓아온단 말이에요. 얼마나 낙심이 됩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사 절에 다윗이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이 말씀은 다윗이 잘 도망가서 잘 숨어 있어가지고 사울한테 안 걸리고 살아남은 게 아니라 다윗을 하나님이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넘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차단해 주셨습니다. 사울 왕이 쫓아오려고 어디 있는지 알고 쫓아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사울 왕의 눈을 가리우셔서 다른 데로 가게 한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갈 때 이, 이 애굽 그 군대가 쫓아올 때 앞에서 가던 이 구름 기둥이 뒤로 와가지고 그들의 시야를 분산시켜서 못 쫓아오게 한 것처럼 하나님이 계속해서 사무엘, 아, 다윗을 지켜주시고 숨겨주셔서 사울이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다음에 볼 내용이지만 십오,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에요. 사울 왕과 같이 사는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사울은 왕이니까 군사가 얼마나 많아요. 그 수많은 군사가 매일매일 이잡듯이 찾아냈는데도 못 찾는 다윗을 요나단은 그냥 가니까 다윗을 만나요. 어디 숨어 있는지 알아서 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울도 다윗을 찾으려면 찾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죽이려면 얼마든지 죽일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못 죽였느냐? 왜 못 찾았느냐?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사단은 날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쫓아옵니다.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떨어뜨리려고 쪼여오고 쪼여오고 상황으로 압박하고 사람으로 괴롭히고 계속해서 우리를 사방으로 우겨싸면서 쪼여오고 쫓아오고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악한 세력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이 은혜가 다윗에게 어떻게 경험되어졌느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말곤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복, 그 복을 받는 방법이 또 다시 있을까요? 다르게 또 있을까요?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묻고 묻고 같은 질문을 묻고 또 묻고 또 물었더니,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엄마에게 엄마 이거 도와줘, 엄마 저거 도와줘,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이러면은 어때요? 아우, 너 하루에 열 번만 불러 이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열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을 불러도 어, 뭐 도와줄까? 어, 뭐 어떻게 해줄까? 계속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야고보서에도 보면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꾸짖지 않으세요. 필요할 때마다 구하면 꾸짖지 않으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다윗이 묻고 또 물었더니 하나님이 블레셋에게는 이기게 하시고 위험 가운데서는 사울에게서는 지켜주셔서 안전한 길로 나가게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묻기 전에 우리가 먼저 출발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고 어떠한 일을 시작하는 이 교만과 착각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하지 않고 행하는 섬김은 쇼이고 보여주기 위한 행위일 뿐입니다. 아무런 영양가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출발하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할지라도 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물으면서 하나님 오늘 어떻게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누구를 만날까요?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승리의 길로, 안전한 길로, 또 평안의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하시기 전에 성령보다 앞서 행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늘 하나님만 의지하며 성령보다 앞서는 일이 없도록 기도하며 겸손히 주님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